안녕하세요. 차트로 알아보는 쇼핑 포인트 차달쇼 예은입니다. 와, 이제는 필수품이 되어버린 마스크! 하지만 낱개로 사면 돈이 많이 들고 환경오염도 되는데요. 그래서 차달쇼에서 소개해드리는 경제적이고 환경도 보호되는 면 마스크, 바로 짜잔! 숨고운 마스크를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 차트, 높은 효율성입니다. 분진포 지표율이란 사람이 공기를 들이마실 때 마스크가 작은 먼지를 걸러주는 비율을 말하는 건데요. 이 제품의 필터는 생활먼지는 물론 꽃가루, 미세먼지까지 차단해줍니다. 두 번째 차트, 국내 특허 3중 접합기술의 메쉬망 구조입니다. 숨고운 마스크는 메쉬망 구조의 필터를 사용하는데요. 이 필터는 초미세먼지 크기인 2.5 마이크로까지 걸러줄 수 있는 EM 필터라고 합니다. 그럼에도 숨쉬기가 너무 편하다고 해요. 백문이 불여일견! 직접 실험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믿음이 가시죠? 세 번째 차트, 기능성 면소재입니다. 국내 대기업에서 생산, 미 FDA 승인을 획득한 기능성 면소재를 사용해서 땀 배출은 빠르게, 건조는 신속하게 됩니다. 게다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말할 때도 불편함이 하나도 없고요. 패션 마스크로 아주 제격이네요. 숨고운 마스크는 면 마스크라 세탁 후 재사용이 가능한데요. 30도씨 이하 미온수에 중성세제를 이용해 손세탁하시고 비틀어 짜거나 다림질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이상 차달쇼 예은이었습니다. 안녕!